대한민국 대통령실이 통째로 뚫렸습니다. 안보실장과 외교비서관이 한 대화가 미국 언론에 다 실렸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긴 거죠? 얼마 전 일본에게 독도까지 바칠 기세로, 그리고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까지 다 받아들일 그런 저자세로 외교를 하더니 이제는 통째로 안보가 다 뚫려, 뚫렸습니다. 과연 이것만 뚫렸을까요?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용산의 준비도 없이 대통령실이 이전하면서 안보 태세를 갖추지 못했기 때문이다. 보안장치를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내용 대통령과 대통령 주변의 국방 관계자, 대통령 주변의 안보실 관계자는 과연 몰랐을까요? 몰라서 그렇게 이전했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다 뚫릴 거 버젓이 알면서 그렇게 이전한 것일까요? 우리 당 김병기 의원님에 의하면 당시 대통령실 공사를 할 때 가봤더니 모든 자재가 널브러져 있더라. 인부고 관계자고 모두 다 통제도 되지 않고 있더라. 그런 자재에 도청장치를 넣어서 만들면 그대로 모든 내용들이 다 뚫리게 되어 있다. 미국이나 다른 나라는 자기네 중요한 대사관을 만들 때도 자재를 자기 자국에서 가져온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대통령실을 이전하면서 이렇게 뻥 뚫린 상태였습니다. 이런 내용은 아는 전문가라면 모두 다 이야기하는 내용이었고 당시 여당에서도 이야기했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급하게 두 달 만에 대통령실을 이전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이렇게 뚫릴 것을 예상한 것이었는지 다시 한번 묻습니다. 용산으로 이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뒤에는 김건희 여사가 있는 거 아니냐? 천공이 있는 거 아니냐? 천공의 강의 속에서 이런 이야기가 무수히 나왔습니다. 그러면 천공, 김건희, 도대체 대통령 그리고 안보실 걱정이 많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용산으로 이전하면서 청와대에 연 이천억의 이득이 있을 거다, 이렇게 당시에 발표했는데요. 제가 어제 청와대 다녀왔습니다. 사람이 없습니다. 보도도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연 이천원의 이득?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완전히 뻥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까지 이전하고 안보가 뚫린 것, 이것에 대해서 누가 책임져야 되는 겁니까? 저는 대통령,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이야기한 모든 사람들, 그리고 안보실, 어, 보안 모두 책임지는 자세를 보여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미국에다가는 정확하게 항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재발 방지 조치를 요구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요. 대통령실을 한번 온라인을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대통령실 사진에 이런 사진이 있습니다. 도대체 이거 왜 올려지는 사진인 거죠? 도대체 이런 사진이 왜 올려지는 거죠? 대통령은 뉴스 한 건당 일곱 장 정도의 사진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브이아이피 투라고 내부에서 불린다는 얘기도 있는데요. 김건희 여사는 뉴스 한 건당 열여섯 장의 사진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대통령실이라고 떡하니 박혔습니다. 이 박힌 곳에 도대체 이 사진, 이 사진은 도대체 무슨 사진이죠? 왜 이런 사진이 올라와 있는 거죠? 대구에 가서 시구하던 날입니다. 빨대로 마시는 모습은 왜 올라와 있는 겁니까? 사삼에 가지 않고 대구에 가서 이 빨대로 뭐 마시는지 제가 모르겠는데요. 대통령은 뒷모습 나오고 부인은 빨대로 마시는 모습 나오고, 이게 대통령실입니까? 대통령실이 뻥 뚫렸는데, 대한민국 안보가 뻥 뚫렸는데, 그리고 이 안보 뻥 뚫린 것은요, 극우 매체, 게임 매체에 벌써 먼저 내용이 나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이 확인했다고 하는데요. 이 모든 것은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도 대한민국을 위해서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책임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